양주에서 넓은 집을 찾고자 하시면 이쪽 지역인 백석 지역으로 많이 오시는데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인근에 성숙되어 있는 인프라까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봄이 왔는가 했더니 어느 순간 벌써 더운 여름으로 진입하고 있는 사월의 중순인데요. 백석하면 초, 중, 고등학교가 인접해 있고 인근의 인프라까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곳 백석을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이렇게 넓은 주차장과 사십 평이나 되는 넓은 실내를 찾고자 하신 분들한테 저 굿빌라TV 정부장이 one pick을 추천드리는 view가 좋은 쓰리룸 타입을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날씨도 좋은데요. 저와 같이 바로 함께 만나보러 가실게요. 오늘의 집 전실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는 전실 공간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신발장 공간과 벤치 공간이 같이 있고요. 반대쪽 공간에는 전실 팬트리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우리 집을 추천하는 이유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신발장 공간은 상부와 하부, 수직장, 유리거울과 벤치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넉넉하고 편안하게 신발 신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도 넉넉하게 되어 있으니까 매일 데일리로 신는 신발도 편안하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주 백석에는 집이 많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집들은 다들 특별해요. 전실 팬트리 공간에 있는 신발장 공간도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신발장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도 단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앞쪽도 여유로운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면 자전거도 들어올 수 있어요. 우리 집 중문은 이렇게 골드 프레임으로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부장이 추천하는 오늘의 집 바로 들어오셔서 만나보실게요. 오늘의 우리 집은 실평수 사십 평이 넘는 넓은 쓰리룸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실 들어오자마자 일 번 방 메인 욕실 공간, 반대쪽으로 이 번 방, 더 들어가면 넓은 주방과 거실이 있는 실내 공간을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오늘의 우리 집 제가 추천해드린 이유는요, 이렇게 막힘없는 산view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건데요. 넓은 거실 공간을 지나면 우리 집 안방인 넓은 삼 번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집 일 번 방 빠르게 만나보실게요. 정말 넓게 시공이 되어 있는 일 번 방인데요. 더 좋은 이유 알려드릴까요? 우리 집 일 번 방은 방 사이즈도 훌륭하지만 팬트리 공간이 두 개나 있어요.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정말 압도적인 사이즈인데요. 양쪽으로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창가 자리는 삼천삼십이나 나와요. 넉넉한 벽체 자리는 삼천오백팔십, 조금 더 보태면 서울 시내 안방 사이즈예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우리 집 바닥 공간이 이렇게 따뜻한 느낌의 강마루도 시공이 되어 있답니다. 조그만 팬트리 공간이 아니라 이렇게 널찍한 팬트리 공간으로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 옷이나 학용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넉넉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집은요, 보면 볼수록 매력 있어요. 이렇게 일 번 방 보셨고요. 다음은 우리 집 메인 욕실 공간이에요. 욕조가 있는 메인 욕실 공간, 백석이니까 가능해요.
바닥 공간은 널찍하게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골드 프레임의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젠다이 선반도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 골드 컬러로 컬러풀하게 우리 집 메인 욕실 공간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직 이 집의 좋은 점을 모르시겠다고요? 따라오세요. 이번엔 이 번 방이에요. 우리 집 이 번 방도 이렇게 사이즈가 넓게 시공되어 있는데요. 창가 자리 이천팔백구십, 넉넉한 벽체 자리는 삼천삼백칠십, 그리고 이 방에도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넓은 팬트리 공간 보셨나요? 안방도 아니고 작은 방에 있는 팬트리 공간이 정말 사이즈가 넓게 나왔어요. 아이 옷들 충분히 다 수납이 가능할 정도로 넉넉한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이 공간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집 이 번 방은 이렇게 채광도 잘 들어오고요. 각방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집을 좀 보신 분들이라면 오늘의 집이 왜 좋은지 점점 느끼실 거예요. 오늘 날씨가 정말 좋은데요. 넉넉한 창가 자리는 사천오백팔십, 오인용 소파 넉넉하게 들어가는 소파 공간은 삼천육백, 광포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아트월 공간에는 대형 티비, 벽걸이 또는 티비로 놓고 보실 수 있는 깔끔한 공간 시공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벽등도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월 패드, 보일러 컨트롤러도 매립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의 오 미터가 넘는 거실폭에 천정 공간은 이렇게 천정 띄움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놓치지 않았고요. 우리 집의 또 다른 좋은 점은 막힘없는 삼뷰입니다. 우리 집 소파에서는 대형 티비도 거리감 있게 시청하실 수 있고요. 조금만 고개를 돌리시면 막힘없는 삼뷰도 우리 집에서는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거실에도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리 집의 또 좋은 점은요, 침실 앞으로 앞쪽으로도 베란다가 넓게 시공되어 있어요. 베란다 공간 폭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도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짜서 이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물론 외부 환기창도 시야감 좋게 통창으로 시공되어 있어요. 앞쪽에도 화분 놓을 수 있는 공간 여유롭게 만들어 드렸고요. 위쪽으로 전동 건조대도 시공되어 있으니까 옷들 걸어 놓으시면 금방 마르겠죠? 우리 집 삼 번 방은 안방 공간이에요. 환기 채광 걱정하실 필요 없이 양쪽으로도 넓게 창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 천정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창가 자리는 삼천이백사십이고요. 와이드한 창이 있는 이쪽 창가 자리는 삼천사백. 우리 집 공간에는 넓은 침대 놓으실 수 있는 아늑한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집은 파우더장과 드레스룸도 넓으니까요. 와, 이 정도 사이즈면 집에 있는 웬만한 옷들 다 수납이 가능하게끔 널찍하게 드레스룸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외부 환기창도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파우더장도 넉넉하니까요. 어머님들 편안하게 화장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 서브 욕실 공간이 이렇게 넓어도 돼요? 공간이 넓으니까 파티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해요.
수납 많이 할 수 있는 글라스 유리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집 정말 좋죠? 이번에는 우리 집 넓은 주방 공간이에요. 상하부장은 넉넉한 공간으로 화이트 컬러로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 상판과 아일랜드 식탁은 멀바우 상판으로 시공되어 있네요. 우리 집은 시스템 에어컨 뿐만 아니라 냉장고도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식탁 공간 앞쪽으로는 사 인용 식탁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식탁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주방창도 와이드하게 뽑아놨기 때문에 환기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사각 대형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 광파 오븐, 상부 쿡탑은 가스레인지로 시공해드렸어요. 물론 후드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어머님들 핸드폰 놓으실 데 없잖아요. 여기다 놓으시면 되세요. 무선 충전 키셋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공간 앞쪽에도 베란다가 있는데 우리 집은 다용도실 공간도 있어요. 다용도실 공간 사이즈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가전용품 수납할 수 있는 시스템 선반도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보일러는 일 등급 린나이로 설치해 드렸고요. 대형 워시타워도 들어갈 수 있는 널찍한 공간에는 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외부 환기창도 넉넉하게 이중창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구독자 여러분, 제가 추천해드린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오늘의 우리 집은 넓은 평수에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쓰리룸 타입이었습니다. 정작 내 마음에 드는 집이 없는 분들은 오늘의 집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막힘없는 산뷰와 압도적인 넓은 실내 사이즈와 각 방마다 들어가 있는 팬트리 공간, 풀 옵션의 시스템 에어컨과 냉장고까지 들어가 있는 오늘의 집, 영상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빠르게 오늘의 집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이억대 준비를 해드렸고요. 생애 최초 진행 시에는 실입주금 이천오백 있으시면 오늘의 집 구독자님의 집이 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